안녕하세요, 퓨우입니다. 제조일자님이 새로운 스크립트를 하나 만드셔가지고 카페에 올리셨습니다. 바로바로 BGM 스크립트. BGM이 지금 들리신다고요? 이건 제가 튼 거예요. <laughs> 게임 내에서만 실행이 되고요. 조금 기다리면 이제 서버하고 연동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BGM을 이제 불러와가지고 재생을 시켜주는 것 같은데 정말 대단하죠. 이제는 뭐 링크나 음악 불러온 것도 되는가 봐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월드를 하나 만들어서, 자, 이제 BGM을 끄고요. 껐어요. 이제 사운드를 on하고 건축을 해보죠. 그동안 BGM이 나오길 기다리면서 지형이 왜 이래? 시끄럽다, 시끄러워, 아이나. BGM이 언제 나올지는 몰라요. 랜덤이라 가지고 그냥 쭉쭉 기다려야 돼요. 집이나 짓고 있죠 뭐. 양달, 나무, 유리, 유리. BGM은 랜덤하게 나옵니다. 언제 나올지 몰라요. 기다려야 돼요. 그냥 주구장창 기다리시면 됩니다. 언제 나올지는 저도 몰라요.
어찌되었든 스크립트란 것 때문에 포켓 에디션이라는 게임이 많이 발전했죠. 없던 게 생기니까 막 사람들이 뭐가 뭔지 잘 모르기도 하고 좋은 것 같아요. 그런 발전이니까 일단 발전한 거니까 좋은 거죠. 내가 지금 뭘 짓는지도 모르겠네. 건축, 건축. 나온다. 자, 나와요. 이렇게 BGM이 나오기 전에 폭풍 렉이 걸립니다. 모든 기기에서. 어쨌든 이건 지금 제가 튼 게 아니고요. 스크립트를 적용해가지고 나오고 있는 거랍니다. 대단하죠? BGM 소리가 너무 작아요. 아니, 끝이야? 설마? 이거 BGM 너무 짧은데요? 저기. 너무 짧아요, BGM이. 어찌되었든 제조일자님의 BGM 스크립트였습니다. 모두 들리셨죠? 들었을 거라 믿어 의심치 않겠어요. 하하하.
이거 건축을 평지에서 해야 되는데 내가 왜 이렇게 짓고 있지? 퓨우의 허접한 건축 실력이나 보고 가실게요. 에이, BGM이 안 나오잖아. 에이, 너무 뜸해. 그냥 내가 틀 거야. 나온다. 렉이 걸려야 BGM이 나오더라고요. 특이하게. 아마 이게 서버에서 불러온 것 때문에 이게 약간 로딩 때문에 렉이 걸리는 것 같아요. 정확한 이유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 그럴 거라 생각합니다. 이쁘지가 않네. 어떻게 지을까? 균형이 안 맞다. 상관없어. 자, 지금까지 BGM 스크립트였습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해보세요. 재밌네요. 특이하고 좋을 것 같아요. 끝!